특이한 게 뭐냐면 출퇴근을 하신다 그래요.
스님분들이요?
네, 이거 원래 그렇죠.
<laughs> 저기 사시는 게 아닌가요?
네, 오늘은 북한의 종교 특집 중에서 사찰을 좀 알아보려고 해요.
아,
아, 불교.
네, 불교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. 화면에 나오는 절이 보현사라고, 묘향산 아시죠? 묘향산에 있는 보현사라는 절입니다.
네.
외국인들 관광객이 많은 것 같아요.
네, 외국인들 관광객이 많은 것 같아요.
음, 여기도 절에 다 관광하러도 많이 가나 봐요.
네.
이렇게 뭔가 북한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아무래도 종교의 자유도 없을 것 같고 거기도 다 폐쇄적일 것 같은데 생각보다 저렇게 다 오픈이 많이 돼 있나 봐요.
이게 이제 묘향산이 우리나라 5대 산?
네. 그렇죠.
네.
어,
묘한 향기가 난다고 해서 묘향산이라고
음,
어, 가보고 싶다.
하고, 네, 실제로 이제 가면 그 향기가 있대요.
네.
이 보현사 내에서도 향기가
어,
신기.
나고, 그리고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 그 사찰 내의 분위기를 위해서 꽃을 아주 다양하게 심어서 3계절 동안 꽃이 끊이지 않는다고 하네요.
어,
어,
겨울에도 있을까요?
보현사라는 곳이. 겨울만 빼고 봄부터 가을까지.
어.
아, <laughs>
<laughs> 봄부터 가을까지.
아, 너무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.
아니, 동백꽃이 있어.
아, 동백꽃 있을 수 있죠.
아, 북한에서는 그래도 다른 종교에 비해서 불교가 좀 그래도 규모가 큰 편인가요?
불교는 전통적인 느낌이 약간 들잖아요. 그러니까 오래 옛날부터 뭐 고려시대 그 전부터 했다고 하니까 북한의 역사도 좀 오래되지 않았을까 이런 느낌이 있긴 한데, 현재는 스님이 한 300여 분 계시고, 그리고 불교 신도가 한 15,000명 정도 된다고 해요.
음, 음, 어,
그러니까 우리 지난번 시간에 러시아 정교회 그거에 비하면 규모가 꽤 큰 게 맞긴 맞죠.
음, 음, 음,
북한에서는 그러니까 종교 생활을 안 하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비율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많은 숫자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아,
그러니까 화면에 나온 보현사 같은 경우에는 임진왜란 때죠.
아,
임진왜란 때 이제 승병을 일으켜가지고 아주 큰 업적을 남기셨던 그 서산대사 분이 입적한 절이 바로 이 보현사고요.
음, 아,
네, 9층 탑 있고 그리고 또 13층 탑 이렇게 두 개의 탑이 있는데 두 개 다 이제 북한의 국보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.
음,
어,
네, 수충사.
어, 스님들도 있나요?
네, 보현사 안에 이제 스님들 당연히 계시는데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출퇴근을 하신다 그래요.
어,
스님분들이요?
네, 이거 원래 그렇죠.
<laughs> 저기 사시는 게 아닌가요?
우리나라는 이제 스님들이 절에 계시는데 이 보현사 같은 경우에도 많이 소실이 됐는데 복원하는 과정에서 이제 스님들이 거처하시는 곳들 있잖아요.
음,
그런 곳들은 복원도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원래 규모보다는 꽤 많이 축소된 상태라고 합니다, 지금.
네.
약간 간소하게 그러면
네, 간소하게 이제 한 거죠.
어,
스님분들조차도 공무원이네요. 다 <laughs> 출퇴근을 하고 신기하다.
<laughs>
네.
어,
팔만대장경의 인본이 일부 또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확실히 좀 떨어져는 있지만 같은
아,
어.
나라였던 게 맞아요.
<laughs>
<laughs> 맞죠,
아,
네, 해인사랑 나눠져 있나 보네요.
그게. 그렇죠.
이렇게 나눠져 있고 팔만대장경이.
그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.
아, 이건 국보인데 합치면 좋겠다.
가깝게 느껴지죠, 좀 더. 네. <laughs>
통일돼서. 그리고 이제 북한의 이제 불상들 생각보다 절이 많은 것 같아요.
네.
되게 불상들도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 거 보면은 네.
음,
음, 되게 역사가 오래된 종교인 만큼 확실히 많이 뭔가 남아있는 것 같고, 사진으로긴 하지만 생각보다 보존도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고,
음. 네, 잘 돼 있는 편인 것 같고.
네.
네.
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.
항상 느끼는 게 이제 절마다 부처님이 이렇게 뭐랄까 생긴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? 되게 다양하잖아요.
네, 네. 얼굴
음,
네, 네.
생김새가 약간 남한하고는 저는 좀 틀리게 느껴지기는 해요. 그러니까
아,
음,
남쪽은 약간 좀 더 온화한 느낌이고 북한의 불상은 좀 더 뭐랄까 야무지고 이렇게 담력 있다?
응, 응. <laughs>
음.
이런 느낌이 듭니다.